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아우, 잔디마당이 훤히 보이는 여기. 자, 여기가 어디냐면 여주댁 다육정원 하우스입니다. 아유, 저기 저기 여주댁 여주댁 아주머니, 자, 얼굴 나올까봐 자, 영상 찍으니까 가리고 오시는데, 자, 오늘 여주에 촬영이 있어가지고 촬영 섭외가 들어와서 촬영을 하고, 자, 또 여주댁 누나가 또 사고를 치셔가지고 그거 좀 수습해 드리려고 왔다가 요거 좀 영상 좀 담아 드리고 합니다. 자, 여기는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 자, 비가 많이 와서 아이들 빗물 이렇게 흠뻑 먹고 진짜 애들 그냥 통실통실하게 있어요. 자, 이렇게 이 아이들이 전부 다 다 그 불나가지고 하우스가 불이 나서 끄름에 다 이렇게 됐던 아이들인데 지금은 다 이렇게 좋아졌습니다. 다 좋아져 가지고 이렇게 있고, 자, 오늘 뭘 사고를 쳤냐면, 자, 겁도 없이 이 아주머니가 요거를 떡하니 풀분에 있는 걸 고르시더니 이걸 심으, 심으시겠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자, 이제 수습이 안 되니까 달총이가 집에 가다 말고 다시 돌아와 가지고 요거 심어드리고 영상 다시 또 찍는 거예요. 아유, 진짜 <laughs> 대단해요. 하여튼 은근히 이렇게 달총이 잘 부려 먹어요. 보면은. <laughs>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지금 정원 상태는 지금 여기 테라스 난간, 아이고 이고, 자, 요거 편집. <laughs> 테라스 난간에 보시면 요렇게 쭉 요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쭉 요렇게 진열을 하셔가지고, 자, 저녁에는 여기 등이 또 오색등이 다 들어와요. 그래서 정말 야간에 보면 정말 이쁜데, 자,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아치가 이렇게 있는데 거기는 장미, 예, 장미 나무를 옆에다 이렇게 심으셔가지고 내년 내후년 요때쯤 되면은 아마 멋진 장미밭을 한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유, 마당 정리가 잘 돼 있는데 저 호수 좀 어떻게 좀 치웠으면 좋겠는데 <laughs> 저 저렇게 널브러 놔 가지고. 자, 우리 여주댁 다육정원 누나가 조금 바쁘셔요. <laughs> 이게 혼자서 이거를 다 관리를 하시니까 좀 힘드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하우스 안에 지금 창들 지금 준비를 많이 해 놓으시고 지금 치유가 많이 된 상태고 아이들 살이 또 다시 다 올라왔어요. 그 불나고 나서. 그래서 그 하우스에 가가지고 영상을 담아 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자, 이렇게 하우스, 예, 하우스가 지금 정리가 됐어요. 이쪽에 국민이를 쭉 두셨는데 국민이를 지금 밖으로 다 빼셨고, 지금 여기에 이제 창들, 창 아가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아무래도 좀 비도 오고 습하고 이러다 보니까 선풍기하고 지금 외부로 공기 빼는 환풍기랑 다 돌려놓고 있는 상태고요. 자, 지금 웃자람을 방지하시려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자, 식물등, 예, 이렇게 쭉 달아 두셨죠. 자, 이렇게 쭉 달아 두셨고, 왜 저쪽에 있는 아이는 천대 받고 있는 건지 <laughs> 지금 좀 모질라 가지고, 저쪽은 원래 국민이가 있던 자리인데, 예, 저기에도 있었는데 화재로 인해서 거기에 이제, 예, 망가졌어요. 그래서 현재는 여기 요 라인만 이렇게 준비가 돼 있는데, 아가들 지금 상태를 보시면 요렇게 이렇게 좋아요. 자, 그리고 어, 지금 또 비가 이렇게 내리고 이제 빗소리 들리시나요? 예. 자, 지금 여기가 redish예요, radish. 자, 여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잎장 끄트머리랑 화상을 많이 입고 했는데, 자, 지금 아가들 요렇게, 자, 이쁘게 지금 때, 때 빼고 광내고 이렇게 지금 다시 또 이렇게 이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원래는 요게 지금 요런 현상들이 가끔 보여요. 지금 전부 다 그러지는 않는데, 지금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여러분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 다육이 중에. 자, 여기 잎장이 되게 길죠. 그리고 성장점에서 나오는 아이는 짧죠. 자, 그렇게 되면은 대부분 다 적심을 해 주셔야 돼요. 요런 것들은 한번 적심을 하셔야 되는데, 요대로 그냥 키우셔도 무방해요. 자, 근데 요게 싫으시는 분들은 그냥 적심을 하시면 되고, 요게 어떤 현상이냐면, 여기 자체가 이제 이게 옆에 보시면 논도 있고 밭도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습도가, 기본 습도가 높아요. 기본 습도가 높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있냐면은 물을 좀 덜 주게 돼요. 자, 물거품을 덜 느끼기 때문에 아이들이 습도가 항상 높아, 높아 있는 상태라, 요런 아이들은 지금 물을 안 주다가 날씨가 계속 무덥고 물을 많이 먹고 이래야 될 시기면 요 아이들이 물을 주잖아요. 물을 한번 주게 되면 훅 자랐다가 또 물을 굶기면 쭉 쪼그라들어요. 자, 근데 기존에 있던 아이들은 요대로 컸던 아이들이고, 얼굴이 지금 요게 지금 성장이 멈췄다가 다시 또 물 주면 다시 또 쭉 올라올 거예요. 자, 웃자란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저게 꼴보기 싫으시면 다시 그냥, 예, 적심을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요 쉘부르, 자, 지금 살이 지금 많이 빠졌죠. 자, 지금 반토막도 안 남은 것 같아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남아 있는데도 잎성이랑 되게 좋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가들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이쁘게 잘 있어요. 자, 이쁘게 잘 있고요. 이쪽에도 보세요.
네. 달총이가 이게 뭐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화재로 인해서 도와드릴 게 있, 도와드릴 게 없어서 그때 그냥 했던 처방이 그냥 이 약품. 자, 아이들 이거 바이러스, 바이러스 잡는 거 먼저 해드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상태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시면 자, 지금 다 이게 끄름으로 탄 거예요. 자, 열기에 다육이가 탔던 아이들인데, 자, 입성은 정말 좋죠. 이 아이가 뭐냐면 몰개인 근무지예요. 자, 지금 물이 좀 빠져 있는 상태긴 한데 그래도 똥실똥실하니 이쁘죠. 자, 그리고 이쪽에는 군생아가들. 자, 요 아이 블랙탄. 자, 핑크 샴페인. 이렇게 꽃대가 아직 안 잘라주셨네요. 자, 그리고 원종 엘리자베스랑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뒤쪽에 군생아가들도 많이 있죠. 자, 철화랑 이렇게 엮여 있는 아이들. 자, 여기도 이렇게 보세요. 아유, 이 뭐 다육이는 좋은 거는 진짜 많이 갖고 계세요. 자, 그리고 물을 여주댁 누나님은 한 달에 한 번씩 주십니다. 자, 날씨 상관없이 한 달에 한 번 기준으로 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타입은 이제 물거품이 너무 심하거나 이럴 경우에는 요 아이들이 많이 말라요. 그래서 등가죽이 많이 붙죠. 그래서 성장하는 시기, 물 편하게 줄 시기가 봄, 가을에 편하게 주기 때문에 그때 물을 주면 아이들이 조금씩, 예, 이렇게 성장을 하죠. 그래서 확 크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달총인가요? 어, 이게 달총이를 이렇게 해놓은 건가? 지금? 어, 이렇게 천대를 하고 계신겨? 지금 너무하신 거 아니야? <laughs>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도 핑크 샴페인. 자, 아, 루밍 시리우스의 요 아이. 빛감 보세요. 진짜 이쁘죠? 자, 요런 아이들. 자, 요렇게. 자, 요거를 얼마 전에 물을 주셨다 그러더라고요. 자, 그리고 물을 주셨다고 엄청나게 애들 똥실똥실 해졌으니까 영상 찍어줘 이러더라고요. 영상 한번 담아줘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진짜 똥실똥실하게 많이 올라왔네요. 자, 불과 일, 이 주 전까지만 해도 제가 영상 이제 촬영 있어서 지나는 길에 한번 들렸는데 물건 가져다 드리러 들렸을 때는 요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아이들 상당히 많이 호전이 돼가지고 많이 좋아졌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화상을 혹시라도 입게 되거나 하시면은 여러분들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게 아이들, 아이들 바이러스 치료 먼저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영양관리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아이는 성장점이 무너지면서 이렇게 올라온 건가? 아니군. 아, 자구가 이렇게 올라왔네요. 와, 이게 이 <laughs> 여기 이렇게 목대 보이시나요? 여기 안쪽에? 예, 목대가 쭉 올라왔어요. 얘처럼, 요 아이처럼 목대가 쭉 올라와가지고 성장점 무너지면서 저렇게 됐네요. 야, 요것도 저게 뭐냐, 연등마리아예요. 연등마리아인데 저렇게 됐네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도 지금 질비하게 많이 있어요. 자, 그리고 아이들 상태도 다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세요. 자, 빛감도 잘 올려놨고, 자, 요 아이 요게 뭐냐면 카시오 적금이, 옛날 카시오 적금. 자, 카시오 적금 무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좀 금발현이 안 된 애들, 예, 카시오 적금처럼 이렇게 붉, 붉은 바디감이 없는 애들, 예, 그런 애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여주댁 다육정원에 나와가지고 영상을 담아드렸는데 지금 되게 많이 좋아졌네요. 자, 아이들 걱정을 좀 많이 했었는데 아이들 이렇게 자, 상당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영상 담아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